안녕하세요. 교육의 이슈를 모아 모아 교육업, 재미업, 수다도 up, 업수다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이슈업은 사례로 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교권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오늘도 교권 관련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에 급식을 안 먹고 다른 반 친구들과 몰래 나가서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와가지고 먹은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선생님께서 아, 이거는 위험하다, 안 되겠다 해서 이제 학부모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학부모님이 아, 죄송하다, 우리 아이가 그랬어요가 반응이 아니라, 아니 왜 아이가 급식을 안 먹게 놔뒀나요? 그리고 그 상에 편의점에 갔다가 사고 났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러면서 선생님한테 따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자, 이 황당한 사건을 말하기 전에 패널들 소개하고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너무나 많은 명언을 제조해 주셨죠. 자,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교육으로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는데 열정을 다할 박요섭 인사드립니다.
네. 자, 지난 시간 시원한 사이다 발언으로 <laughs> 굉장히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우리 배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아이 셋 엄마 온세미입니다.
지난 시간에 너무 많은 사례를 들고 오시고 또 제가 흥분할 일을 많이 갖고 오셨는데요. 자, 우리 선생님 또 한 번 나오셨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는 언제든지 학부모님, 학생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교사 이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슈업에서 이렇게 사례를 이야기했는데 선생님 이게 비슷한 일을 겪으셨다고 하셨었죠? 혹시 선생님의 얘기인가요, 이게?
네, 참 이거 제가 이거 제 경험이라고 할까 누구 참 불편하긴 한데 그냥 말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협조해 주실 줄 알았어요.
아, 선생님 얘기시구나.
예, 협조해 주실 줄 알았어요. 아, 이런 거 가지고 연락하냐. 예, 그리고 저도 처음으로 전화로 바로 한 게 아니라 문자로 온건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사실 그때 정확히 말씀드리면 급식이 교실 급식이었거든요. 그리고 6학년이었고, 그리고 오히려 수업 시간에 알 수 있지만 급식 먹을 때는 또 아이들이 교실 급식이다 보면은 급식 수레가 와서 배식 담당이 하기 때문에 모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모님과 또 신뢰가 있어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전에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내년에 또 맡아주세요. 이런 어머님이 참 관계가 좋았는데 그런 말씀하시니까
아.
그리고 굉장히 또 연극 동아리 같은 것도 되게 제가 외부 예산으로 어떤 분들 돈 받아가 공익재단 돈 받아가지고 정말 반응도 좋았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신뢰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러니까 신뢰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무너지고 신뢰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무너지고 다시 또 짓는 건가?
배신감 느끼시겠다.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솔직히 그 생각 들었어요. 아, 이 학생이 약간 좀 재능도 많았지만 문제행동이 좀 개구쟁이가 있고 좀 수업방해도 하고 좀 그런 친구긴 했어요. 그래서 혹시 그런 부분 때문에 어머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laughs> 나한테 이러시나? 그래서 저도 굉장히 당황했고 굉장히 그 다음에도 관계 유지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것도 뭐 가능성이 전혀 없는 얘기는 아니죠. 네.
예.
어때요? 만약에 저런 선생님의 전화가 왔다. 그러면 일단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 솔직히 말할게요.
네, 솔직하게.
솔직하게요. 예, 솔직하게.
저희 큰애가 그랬어요.
아, 진짜요?
아, 예?
네, 초등학교 때.
아.
아, 우리 애한테 얘기 안 했는데.
아, 그러게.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유튜브 못 보는 걸로 하시죠.
아, 네.
<laughs>
그랬는데 정말 지금 큰애가 성인이어가지고 이제 정말 오래전 일이에요. 그래서 점심을 그렇게 먹었다고 해서 그때 이제 좀 유행이었던 것 같았어요.
아, 애들끼리
네, 애들끼리
아,
챌린지처럼.
맞아요.
예, 학교 탈출 라면 먹기 뭐
그럴 수 있지. 그렇죠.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럴 수 있어요.
예.
편의점에서 저는 그날 그 얘기를 듣고 진짜 완전 난리가 났죠. 이 미친 학교에서 어디 밥을 안 먹고 밖에 나가서 그걸 사 먹냐.
아이고, 예.
그 선생님한테 안 걸렸냐. 그때 선생님 모르게 갔다 왔다. 그러면은 아이들은 이 선생님 눈을 피할 수 있는 요령이 있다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럽고 우리 애가 그런 행동을 학교에서 어쨌든 옳지 않은 행동이라고 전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다음에 선생님한테 전화가 어김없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주 바람직한 학부모상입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랬었거든요.
매우 만족하시죠?
저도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이제 교권에 대해서 선생님, 엄마들이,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이렇게 교권을 침해하고 그러니까 아동학대로 신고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요즘 가장 큰 부분은 정서학대예요. 차라리 애를 때리거나 욕을 했다고 하면 그거는 교사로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고 그것이 폭행죄가 됐든 아동학대가 됐든 응당한 법적인 처벌을 받고 또 교육 공무원이니까 징계를 받아도 할 말이 없어요. 예를 들면은 한 학생이 6학년인데 제가 상담해드려서 사례했는데 학교 폭력을 좀 몇 번 했어요. 근데 그래도 그전에는 뭐 운 좋게라고 하면 그렇지만 양쪽 이해하고 또 애 조심해서 넘어갔단 말이에요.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고 그 학부모이 더 이상 안 되다 싶어서 신고하셨죠. 그러면 그거는 정당한 교육적인 요구이기자 하시고 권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 학교법을 제대로 활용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태도가 이제 조사할 때 태도가 왜 선생님 저만 갖고 그래요? 선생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막?
나를 미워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야, 너 지난번도 그랬는데 잘 넘어가고 안 하기로 했잖아. 또 그랬잖아, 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반복적 학교 폭력하게 되면 전학 조치가 낼 수도 있어. 틀리면 안 하죠.
네, 그렇죠. 네.
반복적이면은 결과적으로는 처음에는 뭐 서면 사과하지만 좀 올라가면은 수석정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가 집에 가서 엄마, 선생님이 나보고 학교 폭력에서 전학 간다고 협박했어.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학부모님이 그렇게 나오고 정서학대로 고소한다고 그러니까 이분 바로 병가는 거 들어갔어요.
바로 병가로.
예, 그 10월인가 11월. 그러면 잘못하면은 저도 끝까지 보지 못했지만 졸업식 날 선생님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아이들 생활지도도 어려워지고 또 그래서 보면은 역시 정서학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정서학대가. 예.
요즘 최근 나온 이슈 중에 호원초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대표님, 호원초 이야기 한번 좀 내놓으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결국에는 혐의 없음으로 다 이제 불송치가 됐습니다. 네. 어떻게 이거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런 경우가 서로에 대한 어떤 신뢰의 문제예요. 금방도 우리가 아까 앞에서 사례 들었잖아요. 근데 우리 온세미 학부형께서는 그것을 선생님의 입장에서 해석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신뢰가 되니까 아무런 문제가 안 되죠. 그리고 당연히 선생님이 그걸 정당하게 교육하고 가르쳐 주십사 하니까 교권에 대해서 흔들림이 전혀 없지요. 그런데 이것을 해석을 다르게 하니까. 근데 지금 선생님이 금방 말씀했다시피 이게 법이 굉장히 모호하니까 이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으로 해석이 너무나 다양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정확한 명확한 기준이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은 이렇게 저렇게 그걸 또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니까 선생님이 선의를 가지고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지금 전혀 되지를 않으니까 이게 올스톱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 저는 그래요. 제가 선생님께 송구스럽게 좀 여쭤볼게요. 선생님, 대다수의 선생님들이 범죄적 그 잠재력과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선생님들이 돈 한 푼 요구 쓰는 것도 벌벌벌 켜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보험 관련해 가지고 교원들을 따로 해서 만든 보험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동차 보험이. 왜 그럴까요? 신호 잘 지키죠. <laughs> 사고 안 나죠.
<laughs>
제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반대 질문 해본 게, 우리가 선생님들을 교대나 사범대학에서는 특별히 대입 전형에서도 면접 특별히 더 보고 인성 보고, 그리고 대학을 다닐 때도 거기에 대해서 엄청난 특별한 교육들을 사실 합니다.
예, 절대로.
저는 대전제로서 선생님들 일단 믿고 시작해야 되는 거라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물론 선생님들도 뭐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겠지만 대전제는 그런 정도의 훈련을 받고 전문적인 역량을 가진 그런 좋은 인성의 소유자들이시다. 어디 뭐 대기업에도 전화를 했습니다. 그럼 상담원 그 멘트가 뭐라고 나옵니까? 똑같은 뭐 우리 가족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전화는 녹음되기
네,
네, 네, 네.
때문에
산업안전법 그
네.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규정이 있죠.
난 선생님들한테도 전화했을 때 그렇게 좀 하는 시스템을 갖췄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그래서 요즘
음,
그것이 예, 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어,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예, 보고, 예, 예.
어,
녹음되고 있고, 예, 보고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다 녹음되고 해서 이렇게 보호를 받으면은
어, 어, 네네.
예.
선생님들로서 부담이 줄어들고 또 항의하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도 안 하고 일단 하겠지요. 그래서 먼저 한번 생각하자. 한 템포만 생각하고 그리고 선생님께 논의를 드리고 절차에 따라서 선생님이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항의를 해도 늦지를 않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조치를 취해 나갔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이런 생각합니다.
이게 신뢰관계가 있었다면 호원초 같은 일은 아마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같은 학교에서 두 명의 선생님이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피해본 사람은 있는데 아무도 이 사람을 괴롭게 하지 않았다. 이런 결론이 난 거거든요.
사실 그 경우가 좀 안타까웠던 일은, 그러니까 사실 그 물로켓을 제도 아마 실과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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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학이나 실과 시간. 근데 보통 저도 포천에서 아이들 지도했지만 커터칼을 사용을 해요. 예, 사용하고 그거는 또 선생님의 지도하에서. 근데 말씀드렸지만은 요즘에는 아예 가위도 안 하려고 한다니까요.
그러니까요.
가위도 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요, 이게요.
맞아.
물론 이제 가위도 다 때로 보관하고 해야 되지만 점점점 이렇게 아예 안 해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원래 가위라고 하는 거는 소근육 활동에 좋고 칼이 또 깔끔하게 자를 때 아이들 쾌감도 있고 또 이게 조절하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어떻게 칼질을 평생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예, 물론 이제 부상이 있으면 그걸 적절하게 보험으로 하고 안전공제하고 하면 될 건데 교직적인 분위기는 선생님의 개인에게 책임을 좀 떠넘기는.
그 부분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그리고 선생님도 개인 관리자에게 보고를 하게 되면은 괜히 내가 더 책임을 지게 되는, 또는 관리자 보고에도 특별하게 이렇게 그거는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학교 안전공제 빼고 추가적인 건 알아서 해라.
네네네.
이런 구도로 되다 보니까 선생님이 정말 오래 시달리다가 고통을 당하시다가 이런 일이 결과 나은 거죠.
아니,
저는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 들었어요. 멘탈이 좀 강하신 분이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따라서 뭐 성격이 다 틀리니까 그러면 아 이건 그게 아니고 이렇습니다 하고 좀 하던가 아니면 다른 선생님들께도 이거 연대를 해서 뭐 이런 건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좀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모르지만 마음이 여린 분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뭐 해주겠다, 뭐 애가 다쳤으니까 내가 뭐 마음이 내가 아프니 뭘
예, 많이
네, 뭐
해주겠다 이런
애써주시고, 예.
실제로 돈도 줬잖아요.
식으로 이야기를
네.
예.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죠. 우리 그 브라질의 교육학자인 파울로 프레리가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이랬어요. 그럼 선생님한테 상처 주는 말을 그렇게 하거나 그러면 약한 선생님, 마음이 착한 선생님들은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 우울감에 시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배려하는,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고민이 있으면 그 교장 선생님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충분히 들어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마련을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다행히 하나 말씀드리면은 나아지고 있습니다, 아이들.
그래서 제가 이제 학부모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예.
아이가 다쳤는데 그냥 뭐 적당히 다친 게 좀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활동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아이가 다쳤으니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고 치료비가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학교에서 공제해서 다 그걸 보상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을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돈을 이제 요구한 게 맞죠, 선생님? 네, 돈을 요구했어요.
그렇죠. 예. 실제로 받았고요.
실제로도 받았고 심지어 군대 간 선생님한테 계속 연락을 해서 <laughs> 받아냈단 말이에요. 학부모의 입장에서 이해가 가세요, 그 부분이?
저는 악질이라고 생각해요.
누가요?
그 학부모가.
학부모가?
네.
근데 저는 그걸 듣고 학부모가 혹시 뭐 좀 나쁜 사람인가? 질 나쁜 사람인가? 뭐 깡패나 조직 뭐 이거 아닌가 했거든요.
아,
멀쩡하게 은행 다니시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내가 어느 날 교사가 되겠어, 엄마.
그래서 <laughs> 뜯어 말려야지.
그러면 너 안 돼, 교사는 안 돼.
<laughs> 큰일 나.
큰일 난다. 이게 아니에요. 엄마들은 아 그래, 선생님 너무 명예 있고 좋지. 분명 이런 엄마들이 있어요. 아이들을 맨날 이렇게 오냐 오냐 내 아이만 귀해. 다른 사람은 귀하지 않고 내 아이가 먼저 또는 내 가족이 먼저. 물론 당연하죠. 하지만 내가 소중한 만큼 내 아이한테 올바른 교육을 한다면 다른 선생님한테 절대 함부로 할 수 없고 그 선생님도 가족인데 어렸을 때도 배웠기 때문에.
아, 예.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우리가 그 신고 번호가 1395예요. 1395번인데 저는 이제 그 시스템을 갖춘 것도 상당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그 같이 근무하는 동료 교사 및 그 학교의 선생님들한테도 내 고민을 그 선생님들이 이 마음이 착한 선생님들이 있고 여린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마저도 내가 못 신고할, 그리고 그런 어떤 스트레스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따뜻함도 조금 더 아쉬운 면이 좀 든다는 거죠. 물론 그 자체가 무슨 선생님들이 못해, 그 동료들이 못해줬다 이게 아니라 그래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그런 생각이, 우리가 왕따 당하면 참 외로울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가 있냐면요. 이거 방금 뭐 그 말씀도 좀 일리는 있었어요. 왜냐면 멘탈이 조금 더 강하거나 그런 경험을 했으면 그런 추측을 할 수 있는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서희초 선생님도 그렇고 이 홍 선생님도 그렇고 또 대전에 있는 어떤 그 선생님 마찬가지지만 보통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였고 홍호초 같은 경우도 학교 폭력인가요?
네, 네, 네. 네. 여러 가지로 그렇죠. 겹치니까.
뭐 다른 뭐 가해인지 피해인지 그것 때문에 선생님을 집요하게 계속 그냥 사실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거는 적어도 아이들 여러 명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러면 적절하게 지도하면서 또 같이 하는 건데 왜 우리가 피해냐고 해서 계속 이렇게 하니까 못 견디시고 어떨 때는 대전 같은 학교 폭력 피해 가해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저학년이니까 배우면 되는데 계속 끊임없이 그걸 갖다 부인하고 오히려 선생님을 갖다 약점을 잡아서 아동학대로 역으로 하게 되니까 교사로서는 버티기가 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꼭 한 말씀 전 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교육이 살지 못하면은 사실 뭐 출산 문제도 마찬가지고 저출산 문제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가는데 이거는 조금의 걸림돌이 아니라 아주 큰 걸림돌이에요.
예.
정말로 어떤 일이 있으면 선생님들을 보호해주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건 다 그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보호가 되면은 그 선생님 아무 걱정 없이 국가에서 그 일을 다 처리하니까. 그래서 진짜 선생님이 잘못 있었을 때는 선생님도 법을 어기면 안 되니까 처벌을 받아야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제3의 장소에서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교직의 임무나 또는 뭐 그런 일이 있었을 경우는 어떤 연구직을 수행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을 좀 안전하게 보장해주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학생 인권을 무시하자는 거 아닙니다. 학생 인권도 똑같이 그런 차원에서 해서 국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안심하고 부모님도 학교 보냈을 때 아까 그렇게 마구잡이로 전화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발생하지 않아도 되죠. 그 학부형들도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서 충분히 해줄 수 있다. 나는 억울함을 안 당한다는 그 전제가 되면 그런 짓 안 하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내 아이만 뭐 이렇게 당하는 거 아닌가? 이런 사고에서 자꾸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짜장면 시킬 때 빨리 안 오면 왜 전화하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빨리 안 보내주냐.
너무 좋아.
빨리빨리 왜 안 오냐고.
예.
맞아.
근데 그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어.
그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한 사람한테는 짜장면 침 뱉는다고 이런 얘기 있었죠.
아.
뱉는다고 이런 얘기 있었죠.
아.
그게 내 거 받아 먹을 때 왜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거와도 같은 마음이 뭐냐면
너무 좋다, 이거. 이거 너무 표현 너무 좋다.
같은 마음이 뭐냐면 선생님한테 내가 선생님을 질타하고 왜 우리 애한테 이렇게 했어요가 아니라 사람이 나한테 사랑해주는 사람한테는 더 마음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 애한테 혹여라도 해가 되진 않을까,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까.
그 예전에는 보면은 오히려 선생님한테 뭐라고 하면은 오히려 우리 애를 뭐 혼내거나 차별하지 않을까 하는데 요즘에는요 오히려 이제 할 말을 안 하는 거죠. 친구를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하고 그러는데 그냥 두는 거죠. 괜히 상우야 너 이러면 공개적으로 혼냈다 뭐했다 할 것이고 선생님이 나만 미워해.
그러니까 아이가 학교에서 배울 게 없게 되면은요, 단기간에는 부모님한테 달라붙고 또 애착을 느끼고 하지만 결국에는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내가 이랬다고. 그리고 사회를 다 원망하게 됐거든요.
제가 그래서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예.
우리가 한자 성어 써서 죄송합니다. 무신불립이라 그래요. 신용이 없으면 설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과 학생 간의 신뢰가 없어. 그러면 그 교육 자체가 그냥 무너진 거예요, 이미.
맞습니다.
그러니까 신뢰를 바탕으로 하지 않는 이 사회, 이 돈은 이 지폐, 종이 지폐 카드를 가졌는데 이것이 언젠가 소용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이러면 불안해서 못 살거든. 지금 교육이 그런 공황 상태로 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는 겁니다, 저는.
맞아요. 선생님들이 지금 예, 선생님들이 이제 교권이 취약이 되면서 결국에 뭐 우울증이라든가 불안감, 뭐 공포 이런 것까지 많이 느끼신다고 해요.
예, 서로 믿어야죠.
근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연히 충분히 그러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떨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최근에 문제는 뭐냐면요, 선생님들이 그 정신과 치료를 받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문제는 선생님이 중간에 뭐 잠깐 뭐 며칠 비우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만약에 일주일, 한 달, 두 달 비우게 되면은요, 아이들도, 우리 결혼도 그렇지 않습니까? 연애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사람 적응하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그거 진짜 실제로 저희 이제 아이가 반에 선생님이 그 우울증이 심하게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우울증이 심하셔서 병원 치료를 받으셨는데 이제 감당이 안 되셨던 거예요. 왜냐면 학교 일 많고 애들 하려면 힘드시겠죠. 그래서 이제 병가를 내신 거예요. 병가를 내서 이제 아이들을 맞추려면은 또 새로운 선생님 오셔야 되잖아요. 새로운 선생님 오셨어. 근데 이제 아이가 집에 와서 한 얘기가 선생님이 바뀌어서 너무 힘들어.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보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아이들은 정말 순수하잖아요. 그리움도 있고 또 새로운 선생님에 대해서 적응하는 시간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을 공격해봐야 결국에는 돌아오는 건 우리의 아이가, 네, 그 큰 피해는 우리 아이라는 거죠.
피해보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래도 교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재할 수도 있나요? 생기부나 이런 데 교권에 대해서 아이가 너무 네네네.
계속 생기부 기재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생기부 기재가 이게 양날의 칼이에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학교폭력 예방법이 되게 분쟁이 커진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생기부 기재예요. 근데 일반 국민들 대다수는 90몇 퍼센트가 다 찬성이거든요.
어떤 게요?
생기부 기재예요.
기재를 해라. 아, 해자, 하자.
학폭이든 뭐 교권은 낮을 수 있긴 하지만 다 기재에 찬성이에요. 왜냐면 <clears throat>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또 억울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응, 응, 응.
예, 그러다 보니까 승복을 안 해요. 그리고 사과하면 너 이거 인정하는 거야? 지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한 관계 회복. 근데 사실 피해 학생도 보세요. 상대 학생 전학 간다 회복되고 갔죠.
안
당장 안 보일 뿐이지 그 상처와,
맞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은 공정한 처벌을 원하지만 처벌 받아도 내가 아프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여러 뭐 의견이 있긴 하지만 적어도 생기부 기재가 바람직한 측면도 있지만 어려움도 있다. 다만 이제 아다시피 입시에 반영되게 됐기 때문에 거의 생기부 기재나 아 죄송합니다. 그 학교폭력 예방법 같은 경우가 생기부 기재가 되고 그것 때문에 문제되고 하여튼 교권 쪽은 아직 생기부 기재는 안 되고요.
안 되고 있어요.
다만 이제 그 전학까지도 조치 받을 수 있어요. 예, 예, 교내봉사, 사회봉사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특별교육해서 예, 전학까지도 갈 수 있다.
아, 교권을 침해했을 때 심각한. 어, 아, 아, 생기부에는 남지 않지만 그런 조치가 됩니다.
예, 고등학교 가지고 퇴학까지도 가능하고요. 예. 네, 물론 이제 바로 가진 않고 선생님한테 일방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거나 뭐 성추행 이상의 뭐 그런 1회 이상 하게 되더라도 바로 예, 갈 수 있고.
이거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 아이가 뭐 한때 뭐 선생님한테 좀 소위 말해서 <laughs> 좀 대들고 이제 교권을 많이 침해했어, 심했어, 이 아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전학 가야 되고 아니면 뭐 생기부까지 올라간다 뭐 했을 때
창피해서 여기서 못 살 것 같은데요.
<laughs> 이민을 가요, 그냥.
나는 그냥 이사 갈 것 같아.
근데 요즘 불복이 늘고 있습니다. 불복이. 예.
선생님한테
사죄하고
사죄하고 우리 이사 가자. 난 창피해서 못 산다.
그 집 애들은 참.
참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제가 감사할 일이네요.
전학까지 마시고 그래도.
네, 아유.
그러면 이제 교권 침해다라고 정확하게 이제 내려지는 경우는 어떻게 판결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올해 3월 27일까지는 학교 교권보호위원회에서 판단했어요.
아, 올해 3월 27일.
그러면 말씀하시겠죠. 아, 그럼 학교 뜻대로 마음대로 하겠네. 아니에요. 학교 바깥 분들이 2분의 1까지 돼야 돼요.
네?
예, 학교 밖.
이분의 구성원이라는
그러니까 그렇죠. 구성원이. 예, 죄송합니다.
구성원이.
위원이 공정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안 되면은 행정심판까지 갈 수 있어요, 또. 예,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객관성이 확보가 됐는데 그래도 전문성이 좀 부족할 수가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민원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지역교권보호위원회로 올해 3월 28일부터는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죠.
이게 385건 가운데 사실 그 재판에 넘어간 사건은 3건에 불과하다고 해요.
정확한 수치까지 나와 있어요.
예, 정확한 숫자는 예.
아, 굉장히 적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래요. 이쯤 되면 막 하자는 거지요. 이 단계까지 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왜? 누구도 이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우리 애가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선생님이 부당할 것 같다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데서 당신 의심하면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기 이전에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객관성이 확인될 때까지 판단을 보류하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모두를 위한 거지 어느 한 뭐 교사를 위한 것도 아니고 학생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런 편견을 자꾸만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계속 저희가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교권 보호나 교권 강화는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아마 반대 의견 가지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우리 아이가 이런 이런 일로 인해서 좀 피해를 봤다, 아니면 이런 거는 정말 문제가 있는 행동이다, 이런 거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댓글에 답변을 또 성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도 답변을 또 달아주실 거니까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이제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 거고 또 같은 학부모님으로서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같은 엄마로서 우리 엄마들 제발 선생님을 믿고 보냅시다. 그래야 아이들이 배워요. 옳은 걸 배워야 아이들이 올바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그러려면 선생님을 믿어야 된다. 믿어주세요.
저 응원하는 메시지 좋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신뢰가 대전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선생님 편에 서서 얘기하나 뭐 이런 시각부터 고쳐야 돼요. 선생님이 또 학생 편에 서서 얘기하면 또 선생님들은 왜 학생 편에 서서 얘기하나 이런 시각부터 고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기체니까 저 사람이 아프면 나도 아프고 학생이 아프면 선생님도 아프고 선생님이 아프면 학생도 아파야 되는 관계를 우리가 인식하고 아프냐? 나도 아프다. 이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가는 그런 관점을 좀 가지고 그런 제도와 그런 사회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학부모님들한테 시원하게 <laughs> 한 말 좀 해주시죠. 속에 있는 거 다.
아니, 사실 대다수 학부모님들이 많이 애써주시고 도와주고 계세요. 그리고 무언의 지지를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사회가 너무 각박하고 경제 성장도 정체되고 어려움이 많다 보니까 전 사회적으로 이게 우울이라든가 부정적 기류가 강하고 모든 걸 법으로 하거나 상대를 의심하고 나의 요구는 무조건 하는 분위기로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과연 그것이 우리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에 도움이 될까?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우선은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선생님을 믿어주시고 그리고 대화가 필요하면은 예의를 갖춰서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하시면 좋겠다. 무턱대고 감정적으로 대하시는 거는 아이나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도움이 안 되거든요. 지금 선생님들이 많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서이초 사건 이후에 선생님들이 많이 애써주고 또 전 국민의 지지로 인해서 선생님들도 좀 힘을 얻은 상태이긴 하지만 여전히 그 후유증이 커요. 예, 학폭법, 아동복지법 다 취지는 좋지만 부작용도 심하다. 그래서 이런 교육적 부작용을 막아주실 분은 부모님밖에 없다. 부모님의 신뢰와 지지밖에 없다. 만약 하나 말씀드리면요. 선생님들이 이런 거 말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나 오늘 보약 아침 먹었어 이런 말해요.
아, 보약이요?
그래서 그래요. 뭐냐면 아이가 정말 그
네.
삐뚤삐뚤한 글씨로 선생님 너무 고맙고 선생님 덕분에, 그리고 2, 3년 지나고 제자가 선생님 덕분에 제가 고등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 저희 최고의 선생님이세요. 어떤 학부모님도 한 번 인사 안 하셨다가 졸업할 때 학교 마칠 때 선생님 덕분에 우리 애가 분쟁도 사라졌다, 틱이 없어졌다, 애가 밝아졌다, 성적이 올라갔다. 한마디 선생님들이 앞으로 한 달 6개월은 내가 거뜬하겠다고 하시거든요. 예, 선생님들도 격려와 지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부모님들이 함께 도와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더 잘 될 수 있다고 믿으니까 좀만 도와주십시오.
아, 진짜 멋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한 줄 요약.
화이팅이죠, 화이팅!
<laughs> 교권 보호 뭐뭐다.
아, 교권 보호란. 아, 교권 보호란 내 아이다.
교권 보호는 내 아이를 지키는 일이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교권 보호는 우리를 위한 가장 소중한 일이다. 저 오늘 넥타이 어떻습니까? 요 카네이션 왔거든요.
아,
이게 저도 제 제자가 선물해 준 거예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 말씀 그런 제자들이잖아요. 그런 거 뭐 보약이죠. 선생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저 오늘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이 말 들었을 때 가장 행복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생님 말씀 전 그렇게 보면서 저런 선생님들이 대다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 또 그렇고요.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교권 보호란.
교권보호는 우리 사회 모두가 노력해야 되지만 특히 가장 키가 되시는 분들은 우리 부모님들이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이제 두 편에 걸쳐서 저희가 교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거는 정말 같이 가야 되는 얘기지 따로 떨어뜨려서 서로 누가 이기면 되고 누가 지면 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제 교권 또 학생인권 같이 고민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의 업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